Watch me walk away, putting myself on display. One, two, three a day.
고기는 살 안 쪄.
I'm on my way, on my way.
내가 오늘 준비해온 게 뭐냐면 우울도 있고 무기력, 불안, 과한 스트레스 이런 증상을 느끼는 우리 청년들한테 청년 심리 지원 서비스야.
I have you on tiptoes, watching my diamond afterglow. I know you wanna take me home. I'm on my way, on my way. O M W, on my way.
너무 신났잖아. <laughs> 꽃삼겹 시켰지롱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고기 넣고 마늘. 파채를 까먹었어. 음, 맛있을 것 같아. 음. 좀 기분이 안 좋을 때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지잖아. 음, 조금 허전하네. <laughs> 아, 뭔가 빠졌는데? <laughs> 어, 맞아. 막 코로나 때문에 막 우울감 호소하고 이런 친구들 있잖아. 내 주변에도 무기력하다 이런 친구들도 되게 많았어. 나도 그거를 좀 느꼈던 것 같아. 주변 친구들한테 고민 상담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. 내 맨날 징징거리는 것 같고 미안할 때가 있잖아. 내가 오늘 준비해온 게 뭐냐면 청년의 마음 건강을 돕기 위한 청년 심리 지원 서비스야. 심적 고통에는 왜 여러 이유가 있잖아. 대표적으로 막 우울도 있고 무기력도 있고 막 불안 아니면 막 과한 스트레스. 청년 심리 지원 서비스는 이런 증상을 느끼는 우리 청년들한테 전문적인 심리 상담을 지원해 주는 거야. 기준이 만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 청년. 그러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데 현재 막 어떤 상태인지 이런 걸 알아야지 정확한 진단도 가능하잖아. 아무나 막 이렇게 본인을 상담해주는 건 아니고 관련 실무 경력이 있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검사를 통해 전체적인 문제를 파악을 하게 되거든. 그 후에는 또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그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맞춤형 상담이 이루어지는데 일 대일로 오십 분씩 한 달에 네 번 진행하는 방식이래. 근데 처음부터 상담센터 방문하는 게 좀 부담스러운 친구들 있지. 괜히 나 좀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. 혼자서 본인의 상태를 좀 다스리거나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. 어플리케이션 마음 상태를 진단할 수 있대. 내가 보여줄게. 여기 들어가면 복식 호흡부터 시작해가지고 본인 스스로 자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대. 명상도 할 수 있고.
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. 한 손을 아랫배 위에 얹어놓고 그 세기와 속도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느껴봅니다.
아, 잠들 것 같아. <laughs>
얼마나 길게 지속하는지.